네, 안녕하세요. Beeum Gallery 대표 김상균입니다. 네, 오늘은 사월 십삼일 목요일이고요. 어, 비움갤러리는 사인 사색전 일곱 명의 작가님들의 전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진과 일러스트, 디지털 작업들이 다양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충무로역이나 아, 주변을 지나시면은 한번 방문해서 관람해도 좋겠습니다. 음, 지금 날씨가 조금 서늘해졌는데요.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항상 옷을 잘 계절에 맞게 잘 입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오늘은 오, 음, 맞는 옷을 입자라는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기가 그 보여지는 옷이라든가, 어, 보여지, 하는 말이나 뭐 이런 것이 좀 잘 맞게, 어울리게, 조화롭게 이렇게 보여져야 되지 않을까 아, 생각해 보면서, 음, 자기한테 맞지 않는 옷을 억지로 입게 되면은 보는 사람도 불편하고, 그리고 그 맞지 않는 옷이 계속 뭐 반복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어, 계속 어색함으로써 보여지게 되고, 그리고 그것이 이 자기 게 아닌 것이 계속 그 보여짐으로써 좀 문제가, 어, 되지 않을까, 지속하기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요. 자기 몸에 맞는 옷을 입, 입고, 음, 옷과 그 사람이 일치가 돼야지, 어, 보는 사람으로부터 좀, 음, 긍정하게 되고 인정하게 되고 그런 것이 아닐까, 아, 생각해 봅니다. 뭐 옷은 잘 입어야 된다고 하죠. 네. 옷은 잘 입어야 되고 잘 보여져야 되는 것이 맞지만은 그 사람과 또 어울리는 옷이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거는 좀 어색함과는 좀 별개의 얘기인데, 어, 보는 사람이 어색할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낯설거나 어색하거나 같은 개념인데, 음, 그 낯설어 보이는 것이 계속 보여지면서, 어, 친숙해지고 또 그거에 대해서 인정하게 되고 그런 것은 있지만은, 만약에 그 그 작가님이나 그 사람이나 아니면 그 보여지는 것들이 이 어울려야지, 그 안에서 어울려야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 안에서 어울려야 된다는 거는 그 개성이 어, 잘 맞아야 된다는 것이고, 그 어울리지 않는 것을 억지로 어, 남의 것처럼 계속 껴 보이, 보인 것은 어, 지속하기 힘들다고 생각해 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음, 어울리는가, 그러니까 뭐 어색함과 어울리는 것은 좀 별개라고 말씀드리고, 어, 그 사람과 그 옷이 어울리는가, 그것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이것을 뭐 작가의 개성으로 비교해 보자면은, 음, 그 작가가 좀 가지고 있는 어, 성품이나 성격이나 이런 것이 이 보여지는 외모와 어울리는가 또 이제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뭐 괴팍한 성격의 작가라고 하면은 옷이 괴팍해 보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차분해 보이는 차분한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옷이 차분해야지 맞을 것 같고요. 뭐 이런 개념으로 어울리는 옷을 입어야 된다는 것은 어 그런 개념으로 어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또 작가, 뭐 쿠사마 아요미, 아요미 같은 경우에는 땡땡이 옷을 많이 입, 입고서 어, 보여지듯이 땡땡이 작품도 많이 입고, 그렇게 자신의 작품과 자기의 옷과 개성이 그대로 일치되는 그런 모습과 같이 좀 자신의 작품과 성격과 그리고 보여지는 뭐 옷이라면 옷, 아니면은 이제 보여지는 외모, 이런 것들이 좀 일치돼 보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해 보고요. 그렇게 됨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어, 강한 표현, 또 일치, 뭐 이런 것도 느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작품을 소장하시는 분의 경우 소-, 작품을 소장을 하면은 그 작가가 떠오르게 되고, 그 작가가 어떤 활동을 하는지, 어떤 외모를 가지고 있는지 뭐 이런 것이 계속 연계돼서, 음, 좀 보여지는, 어떻게 보면은 아바타라고 볼 수도 있겠죠. 예. 작품을 보면 그 작가가 연상되고, 그 작가가 지금 현재 활동하는 것이 그대로 연상이 되고 보여지고 이러면서, 어, 뭐 현재와 현재 이 공간과 아니면 작가의 공간이 어떻게 계속 싱크로 되면서 같이 연동되는 그런 느낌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아, 생각해 봅니다. 모든 것이 다 연결되어 있는 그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고, 연결된 것을 보여주고 연결되어 있, 있는 것을 항상 느끼게 하고, 그러면서 항상 얘기할 수 있고, 음, 그런 측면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작품을, 좋은 작품을 하나 걸어놨는데 그냥 보기 좋은 작품, 그리고 어, 뭐 내 맘에 드는 작품, 이것으로 딱 일 차원적으로 끝난다고 하면은 작품에 대한 소장에 대한 의미가 조금 덜해지는 것 같고요. 만약에 풍경이라 하더라도 이 작가가 어디 좋은 곳에서 찍은 사진이다 하면은 그 작가가 거기에서 어떤 여러 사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여러 사진들이라든가 아니면 거기에서 했던 활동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같이 연상이 되면서 보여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아, 생각해 봅니다. 만약에 어떤 <clears throat> 작가님이 뭐 곰을 그린다고 하면은 그 작가가 곰에 대한 관련된 활동을 했다든가, 아니면 곰돌이 옷을 입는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곰돌이 가방, 뭐 여러 가지 굿즈라든가 여러 가지의 그런 것들이 항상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이제 곁에 있고 함께 하면서 어, 옷을 입는 것과 같이 이렇게 항상 주변에 위-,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 어, 소장하시는 분들도 어, 아, 이거는 뭐 이 작가는 이렇다 하고 보여진다라고 했을 때, 음, 서로 소장하신 분들도 자랑스러울 수도 있고, 그리고 작가님들도 자랑스럽게 활동할 수 있고 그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항상 작품을 보게 되면은 작가를 볼 수밖에 없는 게, 작가의 활동이 또 작품에, 어, 작품은 가만히 있지만은 그 작품도 같이 활동을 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앞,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작품은 애완, 어, 동물? 아, 반려동물처럼 항상 생각하고, 어, 키우고 키우듯이 돌보고 이래야 된다고 말씀드렸듯이, 어, 작가의 활동을 하는 것이 바로 저희 가지고 있는 작품이 걸려 있기만 하고 가만히 있기는 하지만은 같이 살아있는 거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바타와 같이 뭐 항상 활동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그렇게 활동력이 있는 작가 아니면은 그런 스토리가 있는 작품, 그리고 스토리를 계속 만들어가고 활동을 해나가는 작가의 작품이 좋은 작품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음, 어울리는 옷을 입어야 된다는 얘기는 어, 옷뿐만 아니라 주변에 보여지는 여러 가지들, 말이라든가 행동이라든가 아니면 보여지는 모든 것들, 그런 것들이 어, 어울려야 된다는 이야기이고요. 그것이 보는 사람으로서 어색함과는 또 별개의 얘기고, 그 작가와 그 주변이, 그리고 그 사람과 그 주변이 다 어울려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어, 오늘도 좀 횡설수설한 얘기가 조금 됐기는 한 것 같은데, 예, 다음에 이 주제로 얘기할 때는 좀 더 정리한, 음, 정리가 된, 어, 이야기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날씨 항상 유념하시고, 어, 날씨에 어울리는 옷 입고 또 자신과 어울리는 옷을 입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어, 같이, 예, 이렇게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